이 시간에 은혜 받은 말씀은 빌립보서 3장 6절에서 12절까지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으로는 의인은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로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양을 알고자 하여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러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뤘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돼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믿음으로 하나님께부터 난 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멘.
우리가 빌립보서 교회는 뭡니까? 이 사도 바울 감옥 서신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에 대해서 율법으로 말하자면 자기는 의가 흠이 없는 자로래요. 그러나 613가지를 다 알고 달달 외운 사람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몰라가지고 처음에는 핍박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만나고 나부터 뭐예요? 사람이 이제 달라졌죠. 왜 달라졌습니까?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이 정말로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죄 가운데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분이 의인이다. 이 세상에 의인은 아무도 없다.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는 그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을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셔가지고 군림하러 오신 게 아니라 우리 죄 때문에 우리 연약한 면을 짊어지시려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착각 가운데 사는 것이, 저도 착각 가운데 살 때가 많습니다. 무슨 착각? 아, 나는 죄인이라서 안 돼. 나는 뭔 죄를 졌어. 뭔 죄를 졌어. 그러면서 내 죄를 갖다가 자꾸 뭐합니까? 아, 따지고 보면은 죄 안 지은 사람 어디가 있습니까? 다 하나님께서 죄악 가운데 가두셨는데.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는 거지 믿음이 없이는 주님을 기쁘시게 못한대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믿음으로 조상을 삼아서 아브라함이 하나님한테 순종하는 건 하나 있죠. 갈대로 떠나라 하니까는 순종해가지고 바로 떠나듯이 우리는 사도 바울께서 뭐예요? 복음을 위해서 살은 것을 본받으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 인격을 닮아가야지. 그 사도 바울이 뭐랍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현상을 본받으려면은 해산의 고통이 따른대요. 그만큼 우리는 왜 육으로 살던 것을 영으로 살라고 바뀌지 시작하니까 내가 좋습니까? 내가 그동안에 즐기던 거, 내가 그동안에 막 했던 것, 그런 것을 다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는데 그 십자가 못 박기가 쉽냐고요. 아이고 그래도 돈이 좋아. 아이고 그래도 보이는 사람이 좋아. 아이고 그래도 내 육신이 좋아. 그래 내 육신이 좋아하는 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아이고 내 육신이 병들면 어떡해. 아이고 다 뭐 명목상 하나님 영광을 기린다고 말은 하겠지만, 그러나 사도 바울께서는 육신을 따지지 않고 옷 입는 것도 따지지 않았고 사람한테 엄청 고난을 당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조금만 고난을 당하면은 와 하나님이 나를 죄인이라서 그런갑다 우리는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왜?
아멘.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인내하고 오래 참고 나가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마침내 너희들 높여주신다 합니다.
아멘.
높여주실 때까지 우리는 잠잠히 뭐예요? 기다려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한 거 받은 줄 믿으라고 하는데, 구한 거 받은 줄 믿기보다는 못 믿으니까 자꾸 막 우리가 간청합니다. 물론 하나님께 간청이 어린애 때도 자꾸 간청해야 그 부모가 나중에는 없다 없다 하면서도 나중에 하도 귀찮아서도 들어주듯이, 우리가 그 누가복음 18장에 불안 재판관처럼 억울한 과부가 날마다 날마다 와서 억울한 풀어달라고 하니까는 처음에는 그냥 불안 재판관이니까 아이고 저 과부가 나한테 와서 맨날 저런다 해갖고 처음에는 우기다가 나중에는 하도 귀찮으니까 들어주듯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뭐합니까? 자꾸 간청을 해야 되겠죠. 그 간청하는데 기도라 하는 것은 우리가 찬송을 할 때 다 곡조가 있습니다. 저는 그 하나 주의 말씀 받을 그날부터 참 기쁘고 기쁘다 그 말씀을 가절에 가서 뭐합니까? 내 할 본분 삼았도다. 내 할 본분은 뭡니까? 예수를 위해서 한 복음을 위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해야 기쁨이 될까? 어떻게 해야 예수님이 나를 사랑해야 될까? 그것을 찾아서 우리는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사도 바울께서 모든 것을 버려야만이 뭘 얻는다? 예수 그리스도를 얻고자 합니다.
아멘.
왜? 내가 조금이라도 내 안에 불순물이 있으면은 예수님이 들어, 왜? 그분은 의인이기 때문에, 죄가 없으신 분, 깨끗한 분이기 때문에 성령께서는 내 안에 죄가 있으면은 그분이 들어오다가도, 왜? 내가 회개하지 않으면은 나는 다 잘했어 잘났다 하면 어떻습니까? 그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 바울께서 빌립보 교회에다가 서신서 보낸 겁니다. 누구한테? 우리 빌립보 교회한테.
그 디모데 후서는 디모데한테 많이 보냈지만 우리 빌립보에서는 빌립보 교회. 근데 감옥 안에서 뭐가 기쁘겠습니까? 기뻐하라 기뻐하라 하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뭘로 배설물 여기고, 왜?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내가 그를 위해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배설물 여기면 그리스도를 얻고 우리가 그 안에 발견되라 하면 내가 가진 의의 율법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율법으로 된 것이 아니다 말이에요. 그래서 뭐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것이다. 그 믿음은 하나님께 난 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 난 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려면 어떻게 돼요? 내가 그리스도와 부활 권능과 고난에 참여하고자 하여 그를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오직 온전히 이뤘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되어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그리고 우리가 13절 보면은 형제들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 위하여 부르심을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우리가 히브리 기자는 뭐랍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대요. 이 믿음이라 하는 것은 내가 확증이 돼야 돼. 확증이 뭡니까? 아, 맞다. 하나님이 나를 택해 주셨고 선물로 나한테 뭘 주셨습니까? 선물로 믿음으로 주신 거예요.
아멘.
우리가 잘해서, 우리가 착하게 해서, 우리가 뭐 정말로 내가 그냥 세상에서도 정말 죄짓지 않고 살아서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미 택해 주셨고 뱃속에부터 나오기부터 생명은 주께로부터 나왔다 하잖아요. 왜? 욥기서도 뭐라 합니까? 주님께서 허락지 않으시면은 한 생명도 예수께로 올 자가 없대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택한 백성, 하나님께서 우리는 뭐 죽였다 살렸다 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죽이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요케도 만드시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하시는 말씀 뭡니까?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왜? 나는 죄 없다. 나는 똑똑한 하나님을 우러러 보고 부끄러움이 없다. 우리가 그 사두개인 바리새인은 나는 일에 금식을 하고 거룩한 주일 잘 지키고 십일조금 잘하고 자기 의를 드러내듯이, 그러나 세리는 뭐랍니까? 감히 하나님의 얼굴을 들고 어떻게 부끄러워서 죄송해서 얼굴을 들고 어떻게 들 수가 없다고 자기 자신을 낮추듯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사도 바울같이럼 정말로 감옥에 서신인데 감옥에 들어앉았는데, 왜? 우리가 이 감옥이라 하니까 우리가 일반인은 감옥도 되겠지만 내 안에 내 혼자 감옥 안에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가다 놓고 자기를 가다 놓고 오픈하지 못하고 아이고 이거 하면 부끄러운데 아이고 이렇게 하면 뭐 한대 하면서 우리가 내 자신을 갖다가 평가하면서 자꾸 자존심을 주존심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주존심을 안 바뀌고 자꾸 내 자존심을 드러내려고 하고 아이고 나는 안 그래 나는 안 그래 하면서 뭐합니까? 오픈하기 싫어하죠. 부끄럽고. 그래서 내 가정에 장애인이 있다면은 그 장애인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세상 사람들한테 왜 부딪히고 이겨라라고. 그래서 김희라고 한 사람 있잖아요. 얼굴에 점 있는 사람. 그 사람이 간증을 듣는데 참 눈물이 납니다. 어릴 때부터 아빠 아버지가 없대요. 이미 놔둬 보니까 자기가 고아원에 가 있대요. 그래 어느 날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제 시집을 가야 되는데 얼굴이 이렇게 숭이 있어가지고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사람이 이제 그 누가 소개를 해준다 그래. 25살 먹었는데 고아원에서는 20살 되면 나가야 된다며요. 자기가 자립해서 나가야 된대요. 근데 자기는 여기 얼굴이 이렇게 되니까 취업도 할 수가 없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고아원에서 그냥 이제 취업한 거랑 똑같죠. 고아원에서 이제 봉사를 하면서 이제 봉사하는 게 아니죠. 이제 거기서 이제 선생 노릇 하면서 이제 자기가 거기서 이제 해왔던 길로 그대로 하면서 이제 거기서 25살 됐는데 이제 그분이 이제 시집을 가야 되는데 근데 시집갈 그 엄두가 안 나더래. 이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근데 이제 어떤 친구가 아는 사람이 이제 사람 소개해 준다 해가지고 그래서 소개를 해주는데 자기 얼굴을 이제 막 그 뭐 다 한디션 발라가지고 다 감추고 머리를 길었으니까 여기를 요렇게 가리고 갔대요. 근데 그때는 좀 화장이 좀 여기가 푸숭이 덜하다 하대요. 근데 그래가지고 갔는데 한 몇 번 만나 갔는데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자기가 코에서 코피가 막 줄줄 쏟더래요. 그래서 아 이상하다 왜 이럴까 하는데 그 이제 코 안에 종양이 있대요. 그래가지고 그것을 수술을 하는데 수술하게 되면은 이 얼굴 반쪽이 날아간대요. 그러면 여기 점이 있죠? 여기는 이제 반쪽 날아가면 어떻게 되겠어? 그러니까 이제 여기 있는 것을 뭐 엉디 있는 것을 여기 붙이고 또 이제 그 뭐 팔에 있는 걸 갖다가 또 엉디 붙이고 뭐 이러면서 수술을 해가 무사히 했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어릴 때부터 이제 하나님을 믿어가지고 막 그렇게 하나님한테 그래도 감사했대 자기가. 그러면서 감사하면서 수술을 했는데 이제 어떻게 어떻게 알고 해가지고 그 남자분이 찾아왔대요. 찾아오니까 이제 자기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아 이제 헤어져야 되겠다. 이제 자기는 이제 용기도 없고 뭐 친척도 없고 아무도 없으니까 이제 헤어져야 되겠다 하는데 그분이 찾아와 가지고 이제 어떻게 그렇게 막 사람이 이제 마음을 사랑한 거죠. 남자가 진실된 거죠. 그래갖고 결혼해가지고 딸 하나 낳았다 하대. 그래 딸 하나 낳았는데 지금은 뭐 잘 살고 있겠죠. 근데 딸이 21살 먹었다 하더라고 지금.
근데 그 양반이 하는 얘기가 참 하나님께 감사하다면서 지금이라도 자기는 그랬 처음에는 이제 원망했지만 지금은 하나님 나를 엄마 부모를 만나고 싶다. 나를 버렸다고 후회하지 말고 나는 낳아주신 분에 감사하다고 이러면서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해주신 것만 해도 감사하다고 그러면서 지금 많이 그렇게 얼굴이 많이 그렇대. 많이 이렇게 그래서 자기는 머리를 안 자른다 하면서 머리가 길어 여기 한번 가리면 모르잖아. 이쪽에는 모르니까. 근데 자기는 그런 대로 그래도 얼굴에 그 수술하기 전에부터 암 종양 생기기 전에는 그래도 괜찮더라고 얼굴이. 근데 이제 수술을 많이 수술하고 봐서부터는 사람이 좀 약간 이제 또 보기에 좀 어설프죠. 근데 사람들이 그냥 자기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사람들이 손가락질 하는 게 그게 제일 마음이 아프더라 하더라고. 왜냐하면은 둘이 이제 이렇게 무심코 가다가 한 사람 이렇게 보면은 뒤에 가면 그 소리가 들린데 하도 크니까 아유 저 아줌마 얼굴이 이상하다. 왜 저래갖고 살지? 왜 저래 이러면서 막 쑥덕쑥덕 한대. 근데 그 소리가 그렇게 마음이 아프더래. 근데 지금은 이제 아무렇지도 않대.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시고 기쁘게 해주시고 한다면서 우리는 정말로 그런 영혼들 볼 때 아 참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론 내 마음도 나는 그렇게 안 돼 있으니까 감사하기도 하겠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우리는 생각해 볼 때 감사할 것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님께서 감옥의 서신인데 감옥 서신은 뭡니까? 기뻐하라 기뻐하라. 우리가 그래서 빌립보서 4장에 가서 뭐랍니까? 항상 기뻐하며 구할 것은 하나님께 아뢰라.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아버지께서 아신다는 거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해놓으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때에 우리한테 어떤 방법이 됐었던 간에 축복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을 보면 알겠지만 그 모형이잖아요. 그래서 이 시대에 정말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난 의지, 믿음이 없는 가운데서는 하나님께 난 의가 아니다 말이에요. 그래서 참 말씀이 육신되어 오셨기 때문에 말씀을 또 남기고 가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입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말씀을 들으면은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삶을 주님께 드려야 돼요. 그런데 드리지 못하고 내가 행동 옮기지 않고 말로만 하는 건 누가 못해? 다 하지. 그래서 보이는 쪽으로 자꾸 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모간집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그러니까 맨날 그냥 보이는 거 뭡니까? 아이고 저 사람 참 잘생겼다 눈으로 판단하잖아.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그랬잖아. 호박꽃도 꽃이냐고 하면서 말을 하듯이, 예, 호박꽃도 꽃이죠. 할머니 꽃도 꽃이고 꽃은 꽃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거기에다 자꾸 사람을 갖다 잣대로 재지 말고 정말 한 영혼을 바라볼 수 있는 진실한 하나님의 종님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도 바울께서 달려갈 길을 달려간다. 뒤에 것을 잊어버리고 왜? 앞만 보고 푯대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가듯이 예수님만 바라보고 가면은 왜? 나중에 뭐입니까? 예수님이 상급받게 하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께서는 그렇게 자기가 하나님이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나가라. 우리한테 교훈을 주잖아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나가라고. 왜? 만약에 천국 가가지고 버리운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너는 뭐 하다 왔냐? 아버지 이렇게 이렇게 하다 왔습니다. 우리 한 말을 주님께서 그대로 믿어주실까요? 우리 행한 대로 그거 다 하늘에 쌓이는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보시고 우리 마음을 판단하시고 우리 마음을 헤아리시고 우리 마음을 살피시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 보이는 쪽으로, 아이고 내가 이렇게 봉사 많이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 내가 이렇게 아무 소리 안 하고 내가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 그 선만의 말씀. 하나님께서는 그거보다도 내가 얼마만큼 나를 믿고 따르느냐, 나를 믿고 따르면서 네가 얼마만큼 그 100% 믿느냐, 한 50대 믿고 50대는 안 믿느냐, 이것이 아니에요. 100% 믿어져야 돼. 마음속으로부터. 마음속으로부터 믿어진 게 그게 뭐야? 확증이에요. 확증하니까 어떻게 돼? 아, 하나님께서 맞아. 지금은 내가 이렇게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한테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시고 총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아는 지식이 자라가서 정말로 복음이 정말로 내 안에서 정말로 씨앗이 자라듯이 나무 큰 나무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위롭게 하고 많은 사람들을 정말로 병들고 힘들고 어렵고 정말로 갈팍한 그 마음밭에 우리는 하나님 성령님을 정말로 잘 소개해 줄 수 있는 정말로 생명의 말씀을 그 말씀에 죽었던 영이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들어가셔서 그 마음에 정말로 사람을 만지셔서 녹화할 수 있는 정말로 우리가 마음은 누가 알겠어요? 그 마음은 하나님만이 아시지. 공허하고 외로움을. 그러나 주님이 들어오시면은 그것이 하늘나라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우리는 아무것도 가진 것은 없지만 그러나 주께로부터 기쁘단 말이에요. 주님이 내 안에 오셔서 그분이 나를 통치하시고 그분이 나를 다스려 주시고 그분이 나를 이끌어 주시니까. 그래서 그분이 우리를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오셔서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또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어떻습니까? 먼저는 우리가 내 죄악을 깨닫고 내가 하나님 모르고 살았던 거, 기도하라 했는데 기도하지 못했던 거, 또 하나님께 아버지 이 사람 저 사람 내 목숨같이 사랑하라 했는데 사랑 주지 못한 거, 내 영혼을 불쌍히 여기라 했는데 내 영혼을 불쌍히 여기지 못했던 거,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회개하라 하면은 잘못했다 하는 것을 회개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하나님 눈으로 우리가 사람의 인간의 눈으로 바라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눈으로 바라봤을 때 우리는 입술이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아버지는 아시잖아.
왜? 옆에 와 계시는데 우리는 모르는 척하고 자꾸 다른 사람의 흉을 볼 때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점점 점점 나한테 오셔가지고 그분이 자리를 잡으면 어떻습니까? 입술도 닫아거게 되고, 아버지 그 영혼이 불쌍합니다. 불쌍하니까 그가 지금 알지 못하고 저러니까 아버지 불쌍히 여시고 건역해 주셔서 하나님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은혜 받게 해주시고 믿음 없는 것을 불쌍히 여시고 건역해 주셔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그가 간구하는 거 뭔지 알 수는 없사오나 주님은 아신 줄 믿사오니 다 이루게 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아버지께서 우리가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해 주셨으니까 그 택한 주는 하나님의 쓰임받는 그릇이 정말로 진실한 그릇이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